안녕하십니까. 박훈탁TV입니다. 푸틴이 나토와 직접 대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우크라이나 종전 이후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약속했는데 만약 이 약속이 지켜진다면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다시 침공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이 나토 조약 5조에 따라 자동 개입을 하게 되고 이것은 곧 제3차 세계대전을 의미합니다. 방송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 방송에는 광고가 잘 들어오지 않거나 들어와도 단가가 낮은 광고만 들어옵니다. 여기 후원 계좌 있습니다. 자율 구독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스크바는 나토와 충돌을 원하지 않지만 어떠한 결과에도 대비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푸틴이 말했습니다. 푸틴은 토요일 기자들에게 러시아와 나토 사이에 잠재적인 직접적인 대결에 대해서 논평하면서 러시아는 항상 어떤 시나리오에도 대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무도 그것을 원치 않는다면서 러시아와 미국 관리들이 어떠한 위기 상황에서도 직접 대화를 할 수 있는 분쟁 예방 라인을 강조했습니다. 푸틴은 누군가가 직접 대결을 원하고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군은 2023년 초부터 러시아 항공기와 미국 주도 연합군이 관련된 총 23건의 위험한 사건을 보고했다고 시리아에 있는 Russian Reconciliation Center for Syria의 소장 올레그 구리노프 제독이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미국과 러시아 충돌이 7월 달에 일어났습니다. 11건의 사례에서 러시아 조종사는 서방 항공기 조준 시스템의 표적이 된 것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미국이 주도하는 연합군의 이러한 행동으로 인해 러시아 항공기가 미끼 조명탄을 발사하는 것을 목격한 러시아의 방공 시스템이 자동으로 개입하게 되었다고 제독은 기자들에게 설명했습니다. 모스크바는 또한 특히 우크라이나에서 계속되는 갈등 속에서 러시아와 나토 사이에 잠재적인 직접 갈등의 위험에 대해서 미국과 그 동맹국들에게 반복적으로 경고했습니다. 러시아는 키예프에 대한 서방의 지속적인 무기 공급은 적대 행위를 확대할 뿐이며 서방 후원자들이 분쟁에 더 깊이 관여하게 만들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가 2014년에 점령한 크리미아의 목표물을 공격하기 시작했고 이 영토를 되찾기 위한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우크라이나는 7월 17일 러시아와 크림반도를 연결하는 케르치 다리에 대한 드론 공격을 시작하여 민간인 2명이 사망했는데 미국의 독립언론인 시무어 허쉬는 이 공격에 미국이 직접 개입했다고 주장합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흑해를 통해서 곡물을 수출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유엔 중개협정을 철회하고 우크라이나가 수백만 톤의 곡물을 세계로 운송하는 데 자주 사용하는 주요 항구 오데사에 대한 대규모 미사일 및 드론 공격을 시작함으로써 보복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모스크바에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러시아 마을을 점령할 것이라는 보고가 있었고, 러시아 석유를 헝가리로 옮기는 파이프라인을 폭파하고 러시아가 평화협정을 맺도록 압력을 가하기 위해서 러시아 내부 깊은 곳에 장거리 미사일을 발사할 수도 있습니다. 서방이 러시아를 너무 많이 밀어붙이면 러시아가 핵무기를 사용하기로 결정하는 레드라인에 접근할 수 있다는 주장이 있는데 그 레드라인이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이 보고서가 정확하다면 이미 레드라인에 꽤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명한 1879년 연설에서 윌리엄 T. 셔먼 장군은 전쟁은 지옥이다 라고 말했고, 잿더미로 뒤덮인 도시와 집, 땅에 쓰러진 수천 명의 사람들, 죽은 얼굴로 하늘을 올려다보는 전쟁의 공포를 한탄했습니다. 미국의 외교관계위원회 Council on Foreign Relations의 리차드 하스 회장은 2023년 4월 기사에서 분쟁의 가장 가능성 있는 결과는 우크라이나의 완전한 승리가 아니라 피비린내 나는 교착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한 바이든의 전략은 필요한 만큼 군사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지만 우크라이나는 미국의 중요한 관심사가 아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은 제한적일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관리들과 일부 서방 지지자들은 푸틴이 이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 동유럽을 침공할 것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를 막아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푸틴은 우크라이나 이후 동유럽 침공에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글을 읽으면 푸틴의 우크라이나 침공은 역사에 대한 그의 잘못된 해석 때문이었습니다. 푸틴은 우크라이나가 별개의 국가가 아니며 우크라이나인은 러시아와 별개의 민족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정복한 이후 동유럽을 침공하는 것이 원래의 의도였더라도 그의 군대 또한 많은 피해를 보았기 때문에 더 이상 가능하지 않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승리하고 우크라이나의 평화정착 이후에 폴란드를 침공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문제는 바이든이 최근 리투아니아에서 열린 나토 정상회담에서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끝나면 나토에 가입하게 될 것이라고 장담을 해버린 것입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면 러시아는 반드시 우크라이나를 다시 침공할 것이고 미국은 나토 조약 제5조에 따라 자동적으로 우크라이나 방어를 위해서 러시아와 직접적으로 대결을 하게 될 것이고 이것은 제3차 세계대전을 의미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태를 막기 위해서 리차드 하스는 한반도처럼 비무장지대를 만들고 휴전협정을 체결하고 평화유지군을 배치해서 러시아의 협력을 보장받을 것을 제안했습니다. 하스가 제시한 한반도 모델 휴전안은 미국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그것은 무엇보다도 달러 패권이 무너지고 있어 미국이 더 이상 국채를 팔아 천문학적인 전쟁 비용을 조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달러화에 대한 글로벌 수요 감소로 인해서 미국 장기 국채 경매가 계속 유찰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인플레이션이 계속 하락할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오류입니다. 달러 가치 하락으로 인해서 수입 물가가 계속 오르기 때문입니다. 미국에서 연말 연초에 2분기 연속 마이너스 GDP 성장을 의미하는 recession이 시작되어도 연준이 달러 가치 붕괴를 막기 위해서 금리를 내리기 어려울 것입니다. 따라서 미국 경제는 스태그플레이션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대출 위험이 증가하고 있어 은행들이 대출을 꺼려 신용경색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유로존 및 영국에서 상업은행을 대신하여 중앙은행이 신용을 늘리고 있는데 이것이 달러화의 가치를 더욱더 약화시킬 것입니다. 브릭스가 금 기반 통화를 출시하면 달러화 가치가 또다시 급락할 것입니다. 러시아도 골든 루블 3.0을 통해서 금본위 루블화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것의 궁극적인 목표는 달러 패권 붕괴입니다. 시간은 미국의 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는 가장 최근에 발생한 영국에서 미국으로 평화로운 패권 교체에 대한 기억에 젖어 있고 이번에도 패권 교체가 평화롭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러시아와 나토의 직접적인 전쟁이 발생해서 제3차 세계대전으로 이어진다면 그것의 궁극적인 결과는 글로벌 패권의 교체일 것입니다. 만일 이 전쟁에서 러시아가 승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러시아가 승리한다면 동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 수억 명의 이민자를 받아들이고 한국과 대만에서 반도체 기술을 받아들여서 러시아가 순식간에 초강대국으로 부상할 것입니다. 국제정치에서 패러다임 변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